네, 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집코치의 김코치입니다.
음, 코치님 오늘은 어디예요?
네, 오늘은요, 인천시 부평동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전보다 이제 분양가를 더 할인을 했기 때문에 좋은 가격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서 이렇게 빠르게 촬영 나와봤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 보여드릴 구조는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그리고 이제 포룸도 있으시니까요, 이제 포룸 찾으시는 분들도 이 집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좋네요. 분양가랑 입주금 알 수 있을까요?
분양금 같은 경우에는요, 삼억대 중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너무 좋네요. 교통은 어떻게 될까요?
네, 교통은요, 굉장히 위치가 좋은데요. 부평역을 도보 오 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위치해 있고, 차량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입지가 굉장히 좋은데 부평 아이씨 진입이 굉장히 편리해서 서울이나 인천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
어, 생활 인프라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역세권 주변에 있다 보니까 생활 인프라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초중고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원까지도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고, 뭐 대형 병원, 대형 마트까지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부평역 밑에 보시면 지하상가가 있는데요. 부평역 같은 경우에 지하상가가 손에 꼽힐 만큼 가장 큰 지하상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좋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세대 아파트 등기입니다. 네, 그럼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내부 전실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 왼쪽에 이제 키 큰 장으로 총 세 칸 들어가 있고요. 밑에 단차 시공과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장점이 팬트리 공간인데요. 오른쪽에 이제 팬트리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또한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요. 뭐 유모차라던가 잔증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문 슬라이딩 삼연동으로 지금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가 총 사 점 삼 미터가 나오는 넓은 거실 사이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소파가 육 인용 소파가 디피가 되어 있는데도 옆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작은 협탁이나 아니면 사 인용 소파를 두시고 안마의자 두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벽과 벽 사이가 거리가 꽤 넓기 때문에 대형 티비 놓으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위에 천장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굉장히 우수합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제 반대쪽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인데요. 주방 구조는 지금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냉장고 비스포크 총 삼 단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그리고 가스 쿡탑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덕션으로 언제든지 교체가 가능하시고요. 주방 환기창 많이 찾으시는데요. 여기는 이제 주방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전혀 없는 그런 주방입니다. 옆에 베란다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공간이기 때문에 잔증 같은 거 보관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가 넓게 잘 나왔습니다. 퀸 사이즈 침대를 놓으시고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화장대 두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나옵니다. 이 집에 대한 가장 큰 장점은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따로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여기에 만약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을 안 하신다라고 하시면 취미방 같은 걸로 활용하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부부의 사계절용 옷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보통 이제 중간방에 베란다 공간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안방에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당연히 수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두시는 거 전혀 문제가 안 되시고요. 벽과 벽 끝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길고 넓은 사이즈의 베란다 공간입니다. 그러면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안방 화장실인데요. 수납장, 양변기, 세면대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많이 크진 않지만 간단한 샤워 정도는 가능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러면 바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 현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방이다 보니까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방이고요. 그리고 성인 자녀가 사용하셔도 무방할 만한 그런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침대 놓으시고요. 책상, 책장, 옷장까지도 놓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공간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방인데요. 마지막 방 같은 경우에 가장 작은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녀가 많이 없으시다라고 하시면 드레스룸 공간이나 아니면 취미방으로 공간 활용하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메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화장실인데요. 메인 화장실 또한 지금 베이지 톤으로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큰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어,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 특히나 여기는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으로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하십니다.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은 어떠셨나요? 여기는 인천 부평이고요. 부평역을 도보 오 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 전세대 아파트입니다. 초중고 도보 통학이 모두 가능하고 역세권이다 보니까 생활 인프라 또한 굉장히 우수한데요. 삼억대 중반으로 아파트 만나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요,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